안녕하세요, 여러분. 일상을 기록하고 계획을 세우는 데 도움을 주는 제품을 찾는 시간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바로 2024년 양지 다이어리의 유즈어리입니다. 일정을 계획하는 과정은 중요한 단계입니다. 양지 다이어리의 유즈어리는 바로 이런 점에서 차별화된 제품이랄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날짜 확정형이기 때문에 2024년의 전체를 한눈에 볼 수 있고 중요한 날짜를 미리 알려주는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는 효율적인 시간 관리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448매란 많은 페이지 수는 여러분의 일상을 자유롭고 다양하게 적어 나갈 수 있도록 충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. 고급스러운 블랙 계열 색상과 심플한 디자인은 이 제품을 보다 세련되게 만들어주며 덕분에 감각적인 스타일을 추구하는 분들에게도 매력적으로 다가갈 것입니다. 여기에 많은 페이지 수는 여러분의 소중한 추억을 자유롭게 늘어놓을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여 다른 다이어리와 비교하면 분명히 다른 매력이 있을 것입니다. 또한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디자인은 어떤 환경에서든 자연스럽게 어울릴 수 있어 좋습니다. 다이어리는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인생을 기록하고 관리하는 과정을 아름답게 도와줄 절친 같은 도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일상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이 제품을 완전히 여러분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 2024년의 설레임으로 가득 차도록 양지 다이어리에 함께하세요.